며칠 사이야 널 달래고.
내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참 답답한 세대 간의 갈등을 느껴요. 40대가 넘은 보통 중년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착각은 뭐냐면 이 타임랩스가 자신들을 중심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문제가 있어요.
음.
그래서 95년에 내가 그 노래를 듣고 좋아했으니까 이제 이게 지나갔어. 근데 놀랍고 웃기게도 지금 현재 가질 수 없는 너의 가장 큰 팬은 30대.
30대. 아, 아까
근데 가질 수 없는 너의 인트로는 건반 한 대잖아요.
네네네네. 음.
내가 바이엘도 안 한 사람이지만 건반으로만 이루어진 곡의 인트로를 만든 사람이에요. 그래서 세션팀을 가고 뭐 다른 수많은 편곡을 하고 어떤 레코드사의 작곡자로 갔다가 또 스카우트돼서 어떤 레코드사의 전체 프로듀서를 맡고 이제 넥스트 015B 전람회 이런 회사가 있는 곳에 프로듀서였어요.
음. 음.
거기 실장이었던 분이 이제 독립을 하게 된 거야, 회사에서. 그 조건이 신해철과 정시로를 데리고 나가겠다 했어요. 그래서 나야 이제 뭐 어차피 잘 나가는 뮤지션이니까 스카웃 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놀랄 일은 아니니까 오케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나갔어. 해철이 녀석도 데리고 같이 회사를 만들게 된 거예요. 셋이. 그 사장이었던 분이 야 근데 해철이는 넥스트가 있으니까 너도 뭐 하나 레이블을 만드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됐어요. 그냥 그렇게 하고.
네.
근데 진지하게 얘기를 자꾸 하니까 오케이 그럼 알았다. 그래서 가수애를 하나 뽑았어요. 7, 8개월 연습시켜서 이제 곡을 내가 만들고 편곡하고 녹음을 하는 중에 이 트레이닝 받은 가수애가 도망을 갔어요.
왜요?
걔네 집에서도 도망가면 한 6개월 연락 안 된다고 그런 거예요.
야, 잠수타면은 그래서 나온 게 가질 수 없는 너.
그래서 내가 한 거예요. 그렇죠. 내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참 답답한 세대 간의 갈등을 느껴요. 40대가 넘은 보통 중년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착각은 뭐냐면 이 타임랩스가 자신들을 중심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문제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95년에 들은 가질 수 없는 너는 자신이 나이 먹는 것과 마찬가지의 움직임을 갖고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해요. 그래서 95년에 내가 그 노래를 듣고 좋아했으니까 이제 이게 지나갔어. 나와 내 중심으로 한 나머지 세대들은 그 노래에 대해서 추억을 갖고 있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놀랍고 웃기게도 지금 현재 가질 수 없는 너의 가장 큰 팬은 30대.
30대. 아, 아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40이 넘은 경우에는 음악에 대한 활동을 본인들이 안 해요. 추억 속에만 있어요.
추억 속에만 있는.
그때 내가 뭐 미정이랑 헤어지고 그 노래를 들었던 이것만 있는 거지, 이 음악이 갖고 있는 생명력이라든지 그 뒤에 세대들도 헤어지면 그 노래를 듣는다는 상상을 못해.
네.
암모나이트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원래 뱅크라는 거는 내가 이제 음악 생활을 하면서 지어놨던 이름이에요. 나중에 지금 나랑 같이 음악 연주하고 있는 이런 선후배들하고 같이 슈퍼밴드를 하나 만들고 그 이름을 뱅크라고 해야겠다. 편곡자는 장르를 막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어떤 장르를 오더를 하면 그 장르에 대해서 구현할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구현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뱅크가 그런 거잖아요. 검은 돈이든 하얀 돈이든 감동을 이자로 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 집단을 꿈꾼 게 뱅크. 그래서 그걸 갖고 있었는데 나중에 갑자기 나보고 만들으라고 그러니까 그걸 먼저 쓴 거지.
그냥 먼저 쓰신 거구나.